이제 휴스턴 텍산스의 드래프트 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난주에 좀 이어서 했었어야 됐는데 저희 이제 좀 불가피한 사정으로 좀 일찍 이제 녹화를 마무리 짓게 돼서 이 이번 주에 이제 휴스턴 텍산스부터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이제 이번 트레이드에 좀 이 태풍의 눈에 있었던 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과연 제 생각엔 빌 오브라이언이 아닐까 싶은데요.
뭐 주인공이라는 단어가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.
네.
근데 이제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이번 오프 시즌에 이제 주인공이었던 빌 오브라이언 감독 겸 뭐 사실상 지엠이었죠.
음. 네. 예. 사실 저는 <laughs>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.
뭐 결과로 증명을 해야겠죠.
네.
네.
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뭐 롤 모델이 벨리책 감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곤 그랬었는데 벨리책 감독이 드래프트는 음, 전통적으로 잘하는 감독은 아니었지만 트레이드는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.
음. 음.
근데 트레이드도 사실 최악이었고 드래프트도 뭐 좋지만은 않았다. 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뭐 좀 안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게 뭐 합리적인 지금까지 추론이 아닌가 싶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뭐 저희를 포함한 뭐 다른 전문가, 팬분들이 이제 좀 틀렸다는 거를 빌 오브라이언이 증명할 수 있을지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.
네. 저는 팬들의 킹리적 가심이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.
뭐 집단지성의 힘은 또 분명히 뭐 네.
네. 대단하죠. 네.
<laughs>
<laughs> 네, 본격적으로 이제 휴스턴 텍산스의 드래프트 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이제 이 라운드 사십 번으로 로스 블랙락 선수를 드래프트를 했습니다. 일 라운드 이제 드래프트 픽은 라레미 턴실 선수를 트레이드를 해 오면서 이제 상실을 했고요. 가장 먼저 뽑은 선수가 이 블랙락 선수였습니다. 텍사스 출신의 이제 만능 체육인이었다 그래요.
음.
네, 뭐 수영, 야구, 농구, 단거리 육상까지 이제 다 했던 선수라고 하는데 고교 시절까지는 이제 러닝백을 보다가 아, 라인베커 그리고 이제 타이트엔드를 거쳐서 D라인으로 이제 포지션 변경을 하게 됐다 그래요.
그 포지션 변경을 한 이후에 이 선수가 지금 대학에 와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감량에 성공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
음.
근데 이제 저는 좀 이게 의외였던 게 보통 이제 라인맨이라면 좀 뭐 체격을 키우기 마련인데 이 선수는 조금 더 민첩하고 좀 빠르게 이제 상대 공격진을 뭐 공략하기 위해서 이 체중 감량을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.
예. 음. 음. 네.
근데 이제 이게 뭔가 좀 효과를 보면서 이 선수의 어떤 생산성이 급격하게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. 아버지는 농구를 좀 하기를 원했다고 해요.
음.
그러니까 뭐 본인은 이제 풋볼을 선택을 하면서 이제 풋볼의 길로 접어들게 됐는데, 어, 뭐 고등학교 시절부터 이제 포스타 유망주 디펜시브 태클로 이제 평가를 받았었고, 이 선수도 이제 집 근처에 대학으로 갔습니다.
음.
티씨유로 갔죠.
이제 전반적인 이 선수에 대한 평가는 운동선수의 시야 그리고 이제 신체 조건에 이미 완성이 돼 있다. 뭐 이런, 이런 얘기들이 많았습니다.
그런 엔에프엘에서 통할 정도의 운동 능력과 스피드를 가지고 있고 이제 스냅과 동시에 그 뛰쳐나가는 첫 스텝이 좀 빨라서 이거를 무기로 이제 상대 오펜시브 라인을 무력화하고 이제 뭐 상대 쿼터백이나 뭐 러닝백에게 뭐 도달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좋다, 이런 뭐 장점들이 있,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.
음. 네. 예. 음. 음. 네. 거기다가 이제 손 힘이 굉장히 좋다 그래요.
음.
손 힘이 굉장히 좋아서 이제 블로커들을 상대하기에 좀 최적화가 돼 있고, 어, 이제 표현 중에 하나가 기억이 나는 게 라인맨들끼리 이제 개싸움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.
어.
아, 네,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. 뭐 라인 어디서 뛰어도 잘 뛸 수 있는 이제 뭐 유틸리티까지 지니고 있다고 하니까 이 선수의 활약을 한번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제 다만 이 선수에 대한 걱정거리는 결국 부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네.
이 선수의 부상 이력을 보니까 십팔 시즌에 아킬레스건 파열로 이제 시즌을 통째로 날렸고 십구 시즌에도 그 흉근 부상을 당하면서 뭐 약간 이제 결장하는 경기들이 있었다 그래요.
네. 음. 네, 결국은 이제 뭐 흉근 부상은 뭐 큰 부상은 아니지만 아킬레스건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생활을 접을 수도 있는 그런 부상인데 뭐 이런 부상 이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픽이었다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.
음. 뭐 휴스턴이 이제 제이제이 와트도 계속 좀 부상에 신음하고 있고 이제 클라우니도 뭐 한 시즌 앞서서 이제 떠나보내긴 했지만 이런 선수들이 이탈하면서 그 이전에는 이제 어쨌든 defensive line 그리고 라인베커진이 이 텍산스의 어떤 아이덴티티이자 이제 최대 장점이었잖아요.
음. 네. 예. 음.
근데 사실 지난 시즌에는 pass rush win rate 부분에서 뒤에서 오 위, 그리고 sack 기록도 팀 전체로 봤을 때 뒤에서 삼 위를 기록하면서 이 defensive line이 좀 위압감이 사라진 모습이었어요.
네. 음.
근데 이제 텍산스가 좀 이런 문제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블랙락 선수를 이제 처음으로 뽑았다.
네. 음.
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어찌됐든 이제 오프 시즌에 이 에프에이로 이제 디제이 리더 선수가 이 신시내티로 떠났잖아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, 아, D라인 쪽에 좀 공백이 있었고, 음, 그 부분을 메우기 위한 픽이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음. 네, 이렇게 이제 로스 블랙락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. 다음은 이제 삼 라운드 구십 번에 지명이 된 이 조나단 그린라드 선수입니다. 예, 플로리다 출신의 outside linebacker가 되겠고요. 이 선수는 이제 다섯 살 때부터 풋볼을 시작을 했는데 고등학교 때까지 농구와 풋볼을 병행했다고 합니다. 이제 쓰리 스타 유망주로 이제 원래는 켄터키에 가기로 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. 이 와일드캐츠의 감독이 잠깐 기다리라고, 우리는 좀 다른 선수들 한 번만 더 볼게, 뭐 이런 얘기를 한 사이에 당시 이제 루이빌의 defensive coordinator였던 토드 그랜섬이 이제 그린라드가 그쪽으로 이제 가족 여행을 간 걸 알고 찾아왔다 그래요.
음. 음.
이제 그래서 이제 여행 마지막에 오퍼를 넣었고 이 켄터키 대학의 배신감을 느꼈던 이제 그린라드 선수가 결국 이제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루이빌로 갔다고 합니다. 그렇게 이제 사 년을 채우고 이제 학사 학위를 받았는데 이 당시 이제 그랜섬 이 defensive coordinator가 플로리다로 이제 적을 옮겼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너 나랑 플로리다에서 한 해만 더 뛸래? 이게 이제 성사가 돼가지고 마지막 일 년을 플로리다에서 뛰었다고 합니다.
뭐 스승의 날이 미국에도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스승의 날이 있다면 꼭 그 수비 코디네이터를 좀 찾아가서 항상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예.
그래서 저도 좀 그 관련한 히스토리를 찾아보니까 루이빌에서 그 사 년차 시즌이었던 십팔 시즌에 손목 부상을 좀 당했었다 그래요.
음. 네.
그래서 약간 이제 장기간 결장이 불가피했는데 어차피 십팔 시즌을 뛰지 못하게 된 김에 그 십구 시즌에 이제 더 높은 에스이씨 컨퍼런스에서 한번 좀 뛰어보자 이런 제안을 이제 받아들이면서 그 이적을 했고 거기서 이제 플로리다 대학에서 한 해를 더 보냈던 이 그리나드 선수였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 이 선수에 대한 평가도 좀 한번 들어볼까요?
이 선수는 일단 런 디펜스와 패스 디펜스 상황에서 뭐 딱히 약점이 없이 모두 생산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
음.
그리고 이게 장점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trash talking을 굉장히 <laughs> 즐겨 한다고 합니다.
네.
<laughs> 근데 네.
생각나는 선수들이 몇 명 있죠. 네.
근데 이제 이 신인으로서 이제 프로 무대에 와서도 이제 기죽지 않고 어떤 자신의 trash talking을 이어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에스이씨로 왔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에스이씨에 와서의 기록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어, 한 시즌 동안 열 개의 sack 그리고 열여섯 개의 tackle for loss를 기록하면서 이 두 기록 모두 이제 컨퍼런스 내에서 가장 좋은 기록이었습니다.
이 에스이씨 컨퍼런스가 이 대학 풋볼에서 지금 현재는 이제 가장 뛰어난 레벨의 선수들이 모인 곳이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그곳에 와서도 이런 뭐 edge rusher로서 중요한 스탯들을 이제 모두 일 위를 기록했다는 거는 분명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
음. 네. 이렇게 이제 조나단 그린라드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알아볼 선수는 이제 사 라운드 백이십육 번에 지명이 된 찰리 핵 선수입니다. 이 선수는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출신의 오펜시브 태클이 되겠습니다. 새쌍둥이의 첫째라고 하는데요. 어, 원래는 미식 축구가 아니라 진짜 축구를 했었다고 해요.
어.
뭐 진짜 축구라고 얘기를 하면 좀 얘기가 좀 이상해지는데 아무튼 이제 그 흔히 하는 이제 미국에선 사커로 알려져 있는 그 축구를 했다고 합니다. 이제 포지션은 골키퍼를 봤다고 하는데요. 원래 이 선수가 이제 풋볼 집안에서 태어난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미국 학년으로 이제 팔 학년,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중이, 중삼 이 정도 때까지 태클 포지션을 봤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러더라고요.
어, 사실 아까 이제 풋볼 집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저도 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보면 그 아버지가 앤디 핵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엔에프엘에서 무려 십이 년 동안 주로 레프트 태클로 활약을 했던 그런 선수였어요.
네. 음. 네. 네.
그리고 드래프트도 일 라운드 십오 번에 드래프트 됐던 선수였으니까 뭐 굉장히 유망주였다고 봐야겠죠.
음. 네.
근데 이제 이분이 지금은 캔자스시티 칩스의 오펜시브 라인 코치로 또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.
그렇습니다. 이제 쓰리스타 태클 유망주로 이제 고등학교 때는 평가를 받았던 찰리 핵 선수였고요. 이 선수는 이제 형, 이제 존 핵이 뛰고 있었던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 이제 진학을 했습니다.
음.
이 선수에 대한 평가는 이제 여러 스포츠를 경험해서 움직임이 굉장히 좋고, 자, 영리한 플레이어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들이 있었고요. 사 년 차에 이제 오른손이 부러졌는데 단 한 경기만 결장을 했다고 해요.
어.
어, 굉장히 좀 터프함도 가지고 있는 선수다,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.
뭐 피지컬도 보면 키가 무려 이백삼 센티미터예요.
네.
그러니까 물론 뭐 오펜시브 태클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체격이 크지만 그 중에서도 이 미터가 넘는 선수를 찾는 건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일단 피지컬은 좀 갖춰져 있고, 근데 이제 그런 피지컬 대비 좀 파워나 스피드 이런 부분에서는 좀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는 평가예요.
음.
그래서
네, 그게 이제 좀 중심이 높다는 지적이 있는데 거의 좀 일맥상통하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.
음. 그래서 뭐 지금 이 선수가 사 라운드 백이십육 번에 뽑혔는데 이 백이십육 번을 드래프트 하는 상황에서 가장 좋은 선수였냐라는 좀 의문이 있다.
음.
뭐 이런 이제 전문가들의 이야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 일단 이제 전반적으로 휴스턴 텍산스의 픽들을 좀 살펴봤을 때 뭐 여러 전문가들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, 뭐 저도 아직은 뭐 그렇게 잘 알지 못하지만 제가 봐도 어, 이렇게 뽑았다고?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역시나 이제 찰리 핵 선수도 그런 의문이 있었다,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
음. 이 선수에 대한 뭐 평가는 좀 여기까지 해보고, 뭐 이 선수와 관련된 좀 재미있는 이야기들 몇 가지 해드리면, 그 보통 NFL 그 드래프트라는 게 이 선수들에게는 어떤 취업의 여부와 직결되는 그런 되게 중요한 문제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이제 많은 선수들이 이렇게 긴장한 상태로 이제 티비 앞에 모여서 그 드래프트를 지켜봤을 텐데, 이 찰리 핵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 네. 음.
그러니까 지금 좀 마음을 비운 건지 아니면 좀 여유가 있었던 건지, 이 텍산스가 지명을 결정하고 이제 공식적인 발표를 하기 전에 그 선수에게 전화를 먼저 걸잖아요.
음. 네. 음. 그렇죠.
근데 이제 그 당시에 핵은 그 집에서 친구들과 그냥 탁구를 치고 <laughs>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음. <laughs> 아마 이제 그 풋볼 금수저의 여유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저는 좀 드는데요.
<laughs> 음. 그래서 뭐 아무튼 이런 좀 여유 있는 멘탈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.
음.
또 이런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 아까 이제 아버지가 칩스의 그 오펜시브 라인 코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지난 시즌 칩스가 이제 마이애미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가족들과 함께 경기를 보러 갔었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서 그 경기 종료 후에 그 그라운드로 내려가서 이제 가족들끼리 뭐 인증샷도 찍고 뭐 이런 뭐 사진들도 남아 있는데, 뭐 이게 이 선수에게 조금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을까?
네.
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수험생들도 이제 고삼 때 좀 공부가 잘 안 되고 좀 답답할 때 그 자신이 가고 싶은 대학 캠퍼스를 좀 구경하면서 아, 내가 여기를 오기 위해 더 열심히 해야겠다 뭐 이런 좀 마음을 다잡는 수험생들도 많은데, 이 찰리 헥 선수에게는 지난 슈퍼볼이 좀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았을까?
음. 그렇죠. 음. 네. 음.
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. 이렇게 이제 찰리 헥 선수까지 알아봤고요. 다음은 이제 사 라운드 백사십일 번에 지명이 된 존 리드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선수는 이제 펜스테이트 출신의 코너백인데요. 예, 고교 시절에는 이제 보통 이제 코너백 하는 선수들이 많이들 그렇듯 이 와이드 리시버와 코너백을 이 병행해서 봤다고 합니다.
음.
그러면서 이제 포스타 코너백 유망주로 평가를 받았었고, 이 선수가 이제 그 펜스테이트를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펜스테이트의 이천십오 드래프트 클래스 중에서 삼 위로 뽑혔던 선수였습니다. 이 선수 앞에 뽑혔던 선수가 조던 화이트헤드, 그리고 이제 세컨 바클리였다 그래요.
음. 어.
음. 그 데이터 사이언스를 이제 대학에서는 전공을 했다고 하는데 가족 중에서는 이 선수가 유일하게 이제 대학 학위를 갖고 있는 그 구성원이라 그래요.
음. 뭐 그런 가정 뭐 환경이 있어서 그런지 이 선수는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했던 선수로 이제 좀 알려져 있어요.
음. 예. 네.
그래서 뭐 풋볼 아이큐도 뛰어나다는 평가고, 뭐 크리스 해리스 주니어나 트레데비어스 화이트처럼 이제 프로 무대에서 그 탑급 이제 secondary 선수들의 영상을 찾아보면서 그 선수들의 장점을 흡수하고 뭐 공부하기 위해서 늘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음. 네. 음. 음. 예.
그리고 이제 아까 그 데이터 사이언스를 전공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, 뭐 그 영향인지 인텔 그리고 그 스타크래프트를 만든 게임 회사로 유명한 블리자드에서 인턴을 실제로 했었다고 해요.
음. 블리자드. 네. 어.
그래서 그 블리자드 공식 페이스북 계정에서 이 선수가 드래프트 된 이후에 어, 우리 회사에서 일했던 존 리드가 드래프트가 됐다 이러면서 이제 축하 글을 이제 포스팅을 하기도 했더라고요.
음. 네. 음. 예. 저는 어떤 파트에서 근무를 했을지가 상당히 궁금한데요.
어, 뭐 사실
네. 되게 많은 게임들이 있었잖아요. 뭐 망한 게임들도 많았고, 뭐 시공 이런 게임들 이제 다 망했죠.
어,
뭐 하스스톤도 있고요.
음.
네.
근데 어쨌든 이렇게 좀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는 이 공부하는 운동선수의 모습 좀 굉장히 부럽습니다.
음. 네. 사실 이제 우리나라는 엘리트 스포츠라고 하면 운동만 하고 공부는 좀 등한시하는 게 아직까지 좀 남아 있잖아요.
음. 근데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 대학들에서도 약간 좀 공부를 어떻게 보면 약간 강제하는 그런 이제 제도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좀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뭐 어쨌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공부하는 체육 선수들을 좀 만들기 위한 초석을 다지고 있는 단계다.
음. 네.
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봤고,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삼성전자나 엔씨소프트 같은 데서 인턴을 했던 선수가 뭐 케이비오의 드래프트가 된다.
네. 음.
뭐 이런 스토리는 사실 저희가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.
어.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네.
<laughs> 근데 이제 뭐 좀 부럽기도 하고 우리나라 그 체육 환경에서도 좀 이런 독특한 이력을 가진 선수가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음. 네. 네. 이렇게 존 리드 선수, 굉장히 좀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였는데 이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아, 휴스턴이 뽑은 마지막 선수가 되겠습니다. 오 라운드 백칠십일 번으로 지명한 아이자야 쿨터 선수인데요. 이 선수는 이제 로드 아일랜드 출신의 와이드 리시버가 되겠습니다. 아, 고교 시절에는 이제 와이드 리시버 그리고 타이트엔드로 뛰었었는데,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희가 말씀을 드리지만 뭐 쓰리 스타 유망주다, 포 스타 유망주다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.
음, 음.
이 선수는 이제 별을 받지 못했던 선수 중 하나였습니다. 예, no star 유망주여서 에프비에스 중에서는 이제 장학금을 보냈던 이 오퍼를 했던 학교가 없었고요. 그래서 이제 에프씨에스 중에서도 사촌 그리고 이제 친한 친구가 뛰고 있는 이 로드 아일랜드로 진학을 했다고 해요. 그 친한 친구가 이제 아론 파커라고 이번에 이제 댈러스 카우보이스에 뽑힌 선수인데 이 선수와 함께 이제 뛰었다고 합니다.
어.
이 선수의 삼촌이 이제 월터 이즐리, 나이너스에서 이제 이 년을 뛰었던 풀백 선수였는데요. 이 선수가 뛰었던 해가 이제 팔십일 년, 팔십이 년, 그러니까 이제 이 나이너스와 이 조 몬태나의 왕조가 시작됐던 그 슈퍼볼 우승 때 함께 했다고 하더라고요. 굉장히 좀 특이한 이 집안 이력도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
뭐 아까 이제 타이트엔드도 병행을 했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선수도 이제 백구십 센티미터에 굉장히 키가 큰 장신 리시버예요.
네.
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격 대비 이제 준수한 스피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상대의 수비가 좀 붙은 상황에서도 캐치를 해내는 능력이 좀 뛰어나다 이런 평가가 있고, 뭐 어쨌든 체격과 스피드를 어느 정도 갖췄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포텐셜은 있지만 뭐 route running 이런 것들은 좀 부족하고, 어쨌든 이 부 리그에서 뛰었던 선수잖아요.
음. 네. 음. 네.
그래서 이제 더 높은 레벨에서 어, 똑같은 생산성을 낼 수 있는지는 여전히 의문이다 이런 평가가 있기는 합니다.
음. 네. 저도 이제 봤던 것이 에프씨에스에서는 적수가 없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
음.
네, 그만큼 이제 뭐 에프씨에스에서는 군계일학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이제 말씀해 주셨던 대로 뭐 더 높은 리그 그리고 이제 프로 무대에 왔으니까 엔에프엘에서 통할 기량을 가지고 있는지는 뭐 역시 뚜껑을 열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다만 뭐 희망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려보면 그 에프비에스에 소속된 코네티컷, 오하이오, 네, 버지니아 테크와 경기를 치른 적이 있는데 이 세 경기에서 두 개의 터치다운 그리고 삼백육십일 receiving yard를 기록하면서 사실 굉장히 좋은 기록을 냈어요.
네. 음. 그렇죠.
그래서 뭐 그렇게 샘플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어쨌든 일부 리그 팀들과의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.
음.
뭐 이런 얘기는 좀 드리고 싶고, 어쨌든 그 삼십사 년 만에 로드아일랜드 그 졸업생으로는 NFL 드래프트가 됐던 뭐 학교의 그 네 <laughs> 역사의 길이 남을 쿨터 선수가 될 것 같고, 뭐 어쨌든 휴스턴이 사실 뭐 리시버 풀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팀인데도 와이드 리시버를 뽑았어요.
네. 자랑이죠. 음. <laughs> 네. 네. 음.
근데 이제 뭐 어떤 포지션 중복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만큼 좀 지나치기에는 좋은 와이드 리시버가 많았던 드래프트 클래스였다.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반증이 아닐까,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
네. 이렇게 이제 휴스턴 텍산스가 뽑았던 다섯 명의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전반적으로 역시 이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던 휴스턴이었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 드래프트를 해서 데려온 선수들 그리고 이제 트레이드를 통해 데려온 선수들의 어떤 면면을 좀 살펴보고 팀의 구성을 보면 어, 여전히 강팀이긴 하겠지만 뭐 슈퍼볼에 진출할 만큼의 어떤 그 포텐셜이 있느냐 혹은 그런 폭발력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선뜻 yes라는 대답을 하기가 쉽지 않겠더라고요.
그러니까 지금 지구 라이벌들이 전력이 좋아졌어요.
네.
일단 콜츠는 필립 리버스를 영입을 했고 또 스킬 플레이어들을 드래프트에서 많이 보강을 했기 때문에 뭐 팀의 약점들을 좀 잘 메운 모양새고, 타이탄스는 이제 지난 시즌 돌풍의 핵심들을 이제 대부분 잡아 앉혔기 때문에 그 전력을 그대로 유지를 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
그래서 텍산스가 뭐 그 지구 라이벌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약간 좀 의문이 있고, 뭐 조금 장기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이 쿼터백 드션 왓슨이 지금 텍산스의 어떤 행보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조금 우려가 됩니다.
음. 더군다나 이제 왓슨 같은 경우는 장기 계약을 맺어야 되는 시점이 음. 다가왔거든요.
이 장기 계약에 고려할 요소 중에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물론 돈이겠지만 어떤 이 팀이 나를 우승 반지를 가지게 해줄 수 있느냐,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고려 요소일 수 있잖아요.
네. 음.
근데 이제 드션 왓슨이 이 텍산스의 행보에 대해서 좀 실망을 하고 있다면 뭐 이 장기 계약을 좀 거부하고 다른 팀으로 떠날 수도 있지 않을까?
그렇죠.
뭐 이런 걱정이 좀 벌써부터 듭니다.
네. 뭐 그런 부분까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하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이제 휴스턴의 앞날이 그렇게 탄탄대로만은 아닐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음.
그리고 저희가 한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시즌의 초반 <laughs> 스케줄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뭐 이중고와 싸워야 되는 그런 텍산스의 이십 시즌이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. 음. 네. 이렇게 이제 휴스턴 텍산스의 드래프트 픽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어지는 영상에서 엔에프씨 남부 지구의 팀들의 드래프트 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